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콘서트가 끝나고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 만난 것 같아요. 그쵸? 네! 보고 싶었어요? 네! 이제 봄이 됐더라고요. 거의 날씨가 오늘 나오는데 그치, 미세먼지. <laughs> 미세먼지. 미세먼지와는 그래도 별개로 그 날씨는 진짜 따뜻해진 것 같아요. 그쵸? 네! 그리고 다 오늘 좀 봄 차림으로 저도 오늘 그래서 제일 그 봄 색깔로 봄 색깔로 입고 제일 그 알맹이 큰 귀걸이를 하고 입술을 또 신상 색깔이라고 신상을 발라주고 그래서 오랜만에 우리 유애나 만나러 오는 길이라 굉장히 가벼운 발걸음으로 가볍게 입고 왔습니다. 잘 지내고 있었어요? 네! 오랜만에 또 이렇게 굉장히 소극장에서 공연을 하니까 소극장 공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. 물 한 번 마시고요. <laughs> 원래 잘 방송이 계속 나와가지고 좋았어요. 이렇게 이제 십일 년 차가 됐죠. 올해로. 그러면 그렇게 여러분께서 조금 조금씩 변화를 주시는 거 아주 좋아요. <laughs> 여기, 여기 엠알 조금만 키워주시고요. 옆에 리버브 조금만 주시면 좋겠어요. 리버브 좋아하세요? <laughs>